주씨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도율입니다. 그동안 함께 배우셨던 요가 동작들을 잊지 않고 꾸준히 잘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을 함께 하시면서 평소 몸에 배어있던 잘못된 습관도 바뀌고 굳어져 있던 몸의 근육들이 부드럽게 풀어지면서 더 건강하게 되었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오늘부터 혹여 운동을 쉬셨던 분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저와 함께 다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동작은 다리 뒷근육을 유연하게 풀어주는 반정굴 자세와 골반의 균형을 맞춰주고 하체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현 자세까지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따라해 보시죠. 이제 양 손발을 풀어서 웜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 다리를 펴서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서 하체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발이 십일자가 되도록 만들어주시고요. 자, 발끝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기면서 내 다리 뒷근육을 풀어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는 발가락 끝만 꺾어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발끝을 당기고 자, 이번에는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멀리 밀어서 아킬레스건을 최대한 수축시켜주세요. 발끝을 당기고 자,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발을 모아서 자, 오른 무릎을 살짝 굽히신 후에 양손 네, 오른쪽 허벅지 아래 깍지를 낍니다. 자, 그대로 오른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셔서요. 무릎 관절을 풀어주겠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왼무릎을 굽혀서 자, 양손 내 허벅지 아래 깍지를 끼신 후에 다리를 들어 올려서 무릎 관절을 풀어주세요.
자, 왼다리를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제 한 다리 한 다리를 접어서 편안한 반 가부좌로 앉으시고 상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팔 한 팔을 크로스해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어깨와 팔의 긴장을 풀어볼게요. 자, 시선 반대쪽을 바라보셔서 내쉬는 호흡에 양팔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자, 호흡을 마시면서 살짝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자, 호흡을 마시며 양손 풀어주시고요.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손목 십자가 모양으로 크로스를 해주신 후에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호흡을 마시면서 살짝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몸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지그시 당겨줍니다. 자, 이제 양손 풀어서 손끝을 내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요. 팔꿈치를 모은 상태에서 어깨 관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발끝을 천정 높이 끌어올리시고 내쉬는 호흡에 크게 원을 그리면서 관절을 풀어줍니다. 셋, 넷. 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양손 풀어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이제 목으로 원을 그리면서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고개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반대쪽으로 서클, 둘, 셋, 넷. 자, 천천히 고개 들어 시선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양손 바닥을 짚으셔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시겠습니다. 자, 한 손 한 손 멀리 앞쪽으로 뻗으시면서 척추를 최대한 길게 늘려주세요. 자, 이때 엉덩이 좌골이 바닥에서 많이 뜨지 않도록 엉덩이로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손끝을 앞쪽으로 조금 더 멀리 뻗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한 손 한 손을 몸쪽으로 당겨서 천천히 상체 일으킵니다.
자, 이번에는 양 손끝이 내 엉덩이를 향하도록 등 뒤 바닥을 짚으시고 후굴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자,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와 골반을 천정 높이 들어 올려주시고 정수리에 힘을 풀어서 바닥으로 툭 떨어뜨립니다. 자, 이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과 발을 풀어서 긴장 풀어줍니다. 오늘 첫 번째로 배우실 동작은 반정굴 자세로 한 다리를 굽힌 상태에서 상체를 숙이는 자세입니다. 다리 뒷근육을 유연하게 풀어주는 동작인데요. 먼저 오른 다리를 굽혀서 뒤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엄지발가락이 천장 위쪽을 향하도록 나란히 하시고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서 다리 뒷근육이 충분히 풀려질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자, 양손을 가, 가슴 앞쪽에 합장하신 후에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손끝을 최대한 천장 높이 끌어올립니다. 자, 이제 호흡을 내쉬면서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상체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때 척추가 많이 굽어지시거나 자, 자세가 힘드신 분들은 한 손으로 내 무릎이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신 후에 상체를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자신의 몸에 맞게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정확한 자세로 동작 유지하겠습니다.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깍지 끼신 후에 자, 이마를 발끝으로 조금 더 멀리 보내서 자세를 삼십 초 정도 유지해 보겠습니다. 자, 무릎이 절대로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발끝은 계속 내 몸쪽으로 당겨서 다리 뒷근육이 햄스트링까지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유연하신 분들이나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으로 다른 한 손목을 잡고 최대한 다리 뒷근육이 충분히 풀려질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양손 풀어서 상체에 힘을 풀어 천천히 척추를 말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과 발을 풀어서 가볍게 긴장 풀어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으로 같은 방법으로 가실 텐데요. 자, 왼다리를 굽혀서 뒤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오른다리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서 자, 발끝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자, 양손은 가슴 앞쪽에 합장해주시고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손끝을 천정 위쪽으로 높이 뻗어 올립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천천히 상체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힘드신 분들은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한 손으로 내 무릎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자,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데까지만 깊은 호흡과 함께 동작 유지하시겠습니다. 자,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깍지를 끼시거나 한 손목을 잡아서 그대로 자세 유지해주세요. 자, 이제 양손을 풀어서 척추를 말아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과 발을 풀어서 가볍게 긴장 풀어주세요. 이때 무릎이 많이 굽어지시는 분들은 한 손으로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상체를 조금씩 내려가 주세요. 발끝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서 하체의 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배워볼 동작은 현자세입니다. 현자세는 골반의 균형을 맞춰주고 발목과 무릎 관절에 자극을 주어 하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먼저 왼다리를 굽혀서 발바닥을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밀착시킵니다. 자, 오른다리는 바깥쪽으로 구부려서 발등이 바닥에 닿도록 해주세요. 자, 가능하시면 양무릎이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내 다리를 정렬합니다. 자, 먼저 초보자들을 위해서 준비 동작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손을 바닥에 놓으시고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왼손 끝을 천정 높이 끌어올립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옆구리를 최대한 늘리면서 손끝을 멀리 뻗어주세요. 자, 이때 상체가 앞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가슴을 활짝 열고 손끝을 조금 더 멀리 뻗어보겠습니다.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완성된 자세를 한번 해보실까요? 마찬가지로 하체를 잘 정렬해 주시고 자, 양손을 깍지 껴서 내 머리 뒤쪽을 감싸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닫혀지지 않도록 활짝 열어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좌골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른 후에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오른쪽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상체가 앞쪽으로 치우쳐지지 않도록 하시고 시선은 천정 위쪽을 바라보겠습니다. 자, 자신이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셔서 그대로 삼십 초간 자세를 유지하겠습니다.
자, 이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과 다리를 풀어서 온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같은 방법으로 현자세 반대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다리를 굽혀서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밀착시켜 주시고 왼다리를 바깥쪽으로 구부려서 발등이 바닥 쪽을 향하도록 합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능하시면 양 무릎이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하체를 잘 정렬해 주시고요. 자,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양손으로 골반을 잡으시고 자, 엉덩이를 최대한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먼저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 동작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을 바닥으로 내리시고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오른손 끝 천천 높이 끌어올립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왼쪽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체가 앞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가슴을 활짝 여신 후에 자, 손끝을 최대한 멀리 보내면서 내 옆구리 외곡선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상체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긴장 풀어주세요. 자, 이제 완성된 자세로 반대쪽도 한번 가보실까요? 자, 양손 깍지 끼신 후에 내 머리 뒤쪽을 감싸주세요. 팔꿈치가 닫혀지지 않도록 활짝 열어주신 후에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왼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시선은 천장 위쪽을 바라보시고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곳까지만 내려가셔서 바른 자세로 자세 삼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제자리로 올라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과 발을 풀어서 자, 천천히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때 상체가 많이 내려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누르면서 최대한 바른 자세로 옆구리를 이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상체가 앞쪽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최대한 팔꿈치를 활짝 열어서 자세를 유지합니다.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오랜만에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몸이 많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완성된 자세를 갑자기 따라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몸에 맞게 꾸준히 다시 해 나가신다면 달라지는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 즐거움을 느끼실 겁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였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더 크고 놀라운 변화로 다가오실 겁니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과 함께 하루하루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유리였습니다.